네, 안녕하세요. 소나리 행정사입니다. 저희 행정사 실무법 오늘 기출해설 진행해 볼 건데요. 행정사 실무법 사실 쉬웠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죠. 왜냐면 저희 문제 형태가 조금 변형돼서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문제 형태가 변형돼서 나왔긴 한데 사실 실질적으로 어, 비송사건의 재판의 취소와 변경을 쓰라는 문제였거든요. 근데 내용은 어렵지 않았는데 우리가 원래 나오던 그냥 약술 형태의 문제를 쓰시오라는 내용과는 조금 변형이 돼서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어, 시험 때 긴장을 하고 보셨을 때 어, 약간 헉 하셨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내용 봤을 때 뭐 이 저희 이제 사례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이제 요건보다는 우리가 청구 요건보다는 그 뒤쪽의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 당연히 우리가 이제 그 뒤쪽의 문제들 뭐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취소 심판이나 의무이행 심판이나 어떤 종류의 심판을 제기할 수 있는지, 그리고 집행정지, 임시처분, 이 가처분 제도를 묻는 문제도 등장을 했고요. 그리고 이 재결에 이제 인용 재결이 있었는데 그 인용 재결에 대해서 우리가 기속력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직접 처분과 간접강제 제도를 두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제도에 대해서 묻는 문제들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뭐 행정사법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난한 문제가 나왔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외에 비송사건은 어, 송달이 나왔는데 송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같이 써봤던 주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문제를 작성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일 번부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일단 문제가 짧고요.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뭐가 약간 애매하냐. 자, 문제 보시면 A가 이제 A가 공사고요. 그러니까 결국에 우리가 말하는 그 행정청이죠. 처분청, 행정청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갑이 주거용 건축물이 수용되어서 생활의 근거를 상실하게 되었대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문제 굉장히 많이 풀어봤는데 그 풀어봤던 문제 형태에 등장했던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봤던 판례 사례형으로 등장을 하게 되었고, 자, 갑이 결국에는 근거를 상실하게 됐으면 얘한테는 침익이 발생하게 됐죠. 침익이 있기 때문에 얘는 법을 근거로 해서 주택특별공급을 신청했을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법령에서는 사업시행자의 이주대책 수립, 실시 의무와 이주대책, 이주대책 대상자에 대한 통지 의무를 규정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법에서는, 그 관련 법에서는 의무가 있다. 자, 그러면 행정청은 이러한 의무가 있기 때문에 얘는 어떠한 처분을 내려줘야 돼요. 응답을 해줄 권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뭐라고 하고 있냐면 아무런 회신을 하고 있지 않다. 아, 그러면 여러분들 바로 부작위구나. 자, 부작위에 대해서는 행정소송법에서는 부작위가 위법한지 확인할 수 있는 소송을 다룰 수 있지만 우리가 행정심판은 이 국민권익 구제를 좀 더 넓게 보기 때문에 우리가 의무이행 심판을 다룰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물음 보시면 갑이 A공사에 아무런 회신하고 있지 않다. 자, 부작위하고 있음. 이걸 다투기 위해서 이용할 수 있는 행정심판법상 구제수단을 설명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이 구제수단에 대해서 설명하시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아, 이게 뭘 쓰는 거지? 그리고 여기에 또 플러스로 가구제도 포함하라고. 네, 안녕하세요.